Hi there guys, welcome back to my English clinic. Wow, there was a lot of ultra fine dust here in Seoul yesterday. Wow, it's a big problem. 자, 오늘 여러분들 또 저희 알쏭달쏭 영어 클리닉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또 새로운 공부가 뭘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아, 여러분들에게 preview를 드렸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아래 우리말에 대한 영문에서 어색한 부분은 했는데 많은 흑인이 살고 있다, 미국에. 많은 흑인이 살고 있다, 미국에 할 때 many black people live in America. Many black people live in America. 이렇게 말을 하면 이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black people입니다. Black people이 어, 검은 사람들, 다시 말해서 흑인이죠. 흑인을 말할 때 black people라고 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렇게 해도 되지만은 미국 사람들은 black people이란 말을 할 때에 흑인을 말할 때 black people라고 하지 않는다. 오늘 자세한 내용을 한번 공부해 봅시다. 자, many 많은 한국 교포들이 live 살고 있다. Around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아메리카 합중국이죠. 아메리카 합중국, 미국을 공, 공식적으로 말할 때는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아메리카 합중국 주위에, around, 주위에 많은 한국 교포들이 살고 있습니다. 한국, 한국 교포라는 말을 할 때 어떻게 할까요? 한국 교포. 네. Korean American. Korean American 이렇게 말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고유명사와 고유형용사를 배웠죠. 이 고유명사를 쓸 때가 있고 고유형용사를 쓸 때가 있다는 거 지난 시간에 설명했습니다. Korea 하면 그냥 한국, 고유명사인데 Korean 이러면 한국의 하는 고유 형용사가 되죠. 그래서 Korea American이 아니고 Korean American 이렇게 하면 한국 교포가 됩니다. Many Korean Americans live in America, uh, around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많은 한국계 미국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아메리카 합중국 주위에 이 말이죠. 오케이? 네. 그러니까 한국 교포를 영어로 말할 때 Korean American 이렇게 말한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 한번 잘 보십시오. Number two. Barack Obama, the former president of America, is an 흑인.
버락 오바마 여러분들 잘 아시죠? The former president of America. 미국의 전 대통령. Former. Former가 이전의, 전의 이런 뜻입니다. The former president니까 전 대통령. 미국의 전 대통령인 버락 오바마는 is 흑인이다. 이 흑인이라고 말할 때 black person, black people 이렇게 말하면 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미국 사람들은 공식적인 어, 흑인은 African American 이렇게 말합니다. African American. 지난 시간에 고유 형용사 배웠죠. Africa, Africa 하면은 아프리카인데 African 하면은 아프리카의, African American 하면 아프리카계의 미국인, 아프리카계의 미국인 이렇게 말하. 흑인을 말할 때 black person 이렇게 하지 않고 African American 이렇게 미국에서는 공식적으로 그렇게 말한다고요. African American. 오케이. 앞으로 흑인을 black people, black person 이렇게 하지 말고, 하지 말고 African American 이렇게 말을 해주면 말이 좀 더 예의가 있습니다. 오케이. 네. 많은 중국계 미국인들, also 많은 중국계 미국인들도 역시 live 살고 있습니다. All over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미국 아메리카 합중국 주변에 all over 전역에 all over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All over를 쓰면 뭐뭐의 전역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전역에 중국계 많은 중국계 미국인들도 살고 있습니다. 그럼 중국계 미국인, 아까 우리가 한국계 미국인은 어떻게 하죠? Korean American. 그럼 중국계 미국인은 지난 시간에 고유 형용사 배웠습니다. Chinese American. Chinese American 하면 중국계 미국인인데 중국계 미국인들하고 복수니까 Chinese Americans. 오케이? 음. Many Chinese Americans also live all over there, all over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여기서 all over 알아두십시오. 어디 전역에 all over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아메리카 합중국 전역에 역시 중, 많은 중국계 어, 미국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뭐 미국, 어, 중국에서는 중국 교포라 하겠죠. 중국 교포는 Chinese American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오늘 또 어, 발음 특강이 나왔네요. 발음 특강. 이 무슨 내용의 발음인지 여러분들 이 발음 특강을 제가 가끔 등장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자음 엔디가 연결되면은 D는 묵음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자음 엔디가 N자와 D자가 연결되면은 D자는 발음을 안 한다. 묵음이다. 자, 넘버 예를 들어서 봅시다. 어, 이거 엔디자 돼 있죠. Handsome. 이 D 발음 안 합니다. Handsome 이렇게 하지 handsome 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도 샌드위치죠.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가 아니고 샌드위치. 우리는 샌드위치 이렇게 하는데 이 D 발음을 하지 않습니다. 샌드위치.
어, 그 다음에 handmade, handmade, handmade라는 무슨 말, 손으로 만들어진 수공예의 이런 뜻입니다. 손으로 만들어진 수공예의 이런 뜻으로 쓸 때 handmade. 이것도 엔디니까 D 발음을 안 합니다. handmade. handmade 하지. handmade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handmade. 그 다음 landscape. Land, landscape가 아니고 landscape. 경치라는 단어입니다. 경치라는 단어인데 이 발음할 때 landscape. 드 발음을 하지 않습니다. 묵음이 돼버립니다. landscape 이렇게 하면 경치라는 단어가 되죠. 자, 이런 것들을 이 단어에 내가 예를 든 이 네 개의 단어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상황에서도 만약에 엔디자가 붙어 있으면 D는 발음을 하지 않는다. 알아두면 좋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 발음 특강 두 개 또 두 번째 나왔습니다. 엔티가 연결될 때는 T는 또 묵음이라고 합니다. 엔디, 엔티. 엔디, 엔티에서는 이 연결될 때는 T자가 또 묵음이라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한번 봅시다. 어, 엔티가 붙었죠. 이걸 인터넷 하지 않고 인터넷. T 발음을 하지 않습니다. 인터넷 이렇게. 오케이? 인터넷. 우리는 보통 인터넷 발음을 다 하는데 인터넷이 아니고 인터넷. 그 다음에 six, center. 센터가 아니고 center. 어디 무슨 센터라고 그랬죠? 센터가 아니고 center. 중심, 중앙부, 이런 센터. 근데 그 센터라는 발음을 할 때 T를 발음을 하지 않고 center 이렇게 한다고요. 그 다음에 interview. 요 엔티가 붙어 있죠. 그러면 T를 발음 안 합니다. interview. 인터뷰가 아니고 interview. 오케이. 인터뷰 아시죠? 인터뷰. 우리말로는 인터뷰입니다. 인터뷰. 읽을 때는 인터뷰. 우리나라 말은 인터뷰. 그 다음 산타클로스가 아니고 Santa Claus. 엔티가 붙어있죠? 그럼 T 발음 탈락시켜버립니다. 그래서 Santa Claus. 산타클로스입니다. 그 다음에 국제의 international. International이 아니고 international. 요 엔티가 붙어있죠? 그럼 T 발음을 살짝 묵음 처리합니다. 그래서 international, 국제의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어, entertainment, entertainment, 오락이란 단어죠. 오락이란 단어인데 이거 발음할 때 entertainment라고 하지 않고 entertainment, entertainment. T, 엔티가 붙어 있으니까 T를 발음을 탈락시키니까 entertainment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entertainment, entertainment 보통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발음해요. 그런데 발음을 실질적으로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이 발음들을 그냥 아 그렇구나 하지 마시고 소리 내어서 연습을 하십시오. 연습을 해야 내 것이 됩니다. 내 것이 돼야 의미가 있는 거지 그냥 뭐 이 강의 시간에 잠깐 들었다고 해서 그건 내 것이 되지 않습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어, 다음 시간에 칠십일, 다음 시간에 칠십일의 preview를 드리겠습니다. 무슨 내용인가 보십시오. 아래 우리말에 대한 영문에서 어색한 부분은 그랬는데 난 등산 간다. 주말에. 그러면 이 영어로 할 때 I go to the mountain, mountain on a weekend. 나는 주말에 등산 갑니다. I go to the mountain on the internet, on a weekend, on a weekend, on a weekend. 요, 요것도 엔디가 붙어있네. 엔디가 붙어있으니까 D 발음은 weekend 하지 마시고 weekend, weekend 이렇게 발음해주면 좋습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등산 간다 주말에 하는 말을 할 때에 I go to the mountain on a weekend 이렇게 영어로 말하면 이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어색한 부분이 있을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자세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It's time to stop today's class. Bye. See you. Take it easy.